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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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아.
이 사람이 범인이에요. 지금 아이들을 비밀 실험실에 가두고 있어요.
이 사람이 범인이라고 합니다. 예.
자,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. 자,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.
다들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. 증거 찾아봐 어디.
자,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.
찾아봐 어디. 그런 게 어디 있을 것 같아. 그런 게 어디 있을 것 같아.
어?
야, 뭐야 이거? 야, 뭐야 이거?
어?
나왔어.
뭐야?
데이터가 삭제됩니다. 데이터가 삭제됩니다. 데이터가 삭제됩니다. 데이터가 삭제됩니다.
어?
뭐야?
왜 삭제가 돼?
어? 이거 우리가 건들 줄 알고 뭐 이렇게 자동 삭제 시스템 심어놓은 거 아니야?
안 되지.
데이터 삭제된다고?
다 증거인데.
니들 가만히 안 둘 거야. 니들 때문에 네 친구들은 더 위험에 빠지게 될 거야. 나는 아무 책임 없어. 나는 아무 책임 없다고 다 니들이 다 한 거야.